오십삼 편의 말씀은 십사 편의 말씀과 너무 비슷합니다. 그래서 십사 편과 오십삼 편은 쌍둥이 시편이다라고 불릴 만큼 매우 비슷합니다. 아, 좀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이 십사 편에서는 악인들을 비난하고 있고 오십삼 편에서는 이 악인들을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어, 주의 백성을 침략한 이방인 적에게 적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차이점인데요. 어, 오늘 말씀의 표제는 다윗의 마스길 영장으로 마할렛에 맞춘 노래라고 소개합니다. 어, 적지 않은 학자들이 이 시편의 배경이, 어, 다윗일 수도 있고 또 지금, 음, 하나도 없다, 하나님을 찾는 자 또는 하나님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라고 하는 이 극단적인 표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갈 수밖에 없는 그들의 죄악됨을 지적하고 있다라고 보고 또 육 절에 있는 것처럼 야곱이 즐거워하며 라고 하는 이 내용은 야곱이 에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도망을 가게 됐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서 비록 그 하나님과의 이 싸움이라고 하기에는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음, 씨름을 밤새도록 하면서 어, 그 씨름의 의미를 정확하게 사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결국은 어, 하나님께서 져주는 것처럼, 져주는 것처럼 야곱이 씨름에 이겼다, 싸움에서 이긴 것처럼 그렇게 표현이 되면서 결국 그가, 어, 정말 그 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하지만 그 내려놓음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는, 에서로부터 생명을 보존하게 되는 이런 은혜를 입지요. 그래서 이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라고 하는 야곱이 이스라엘인데, 이 표현도 역시 이스라엘이 포로로 지금 잡혀가서 다시 돌아올 것을 기대하면서 불렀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의견을 제시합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다윗 시대에 이 시를 다윗이 썼고 그 배경이 다윗 시대라면 이 다윗의 삶의 무게를 두고 이 시를 썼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어, 다윗이 이 쓴 내용, 십사 편의 내용이겠지만 이 내용을 배경으로 해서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그것을 배경으로 썼다면 어, 또 다른 의미에서의 시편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아, 내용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악인들은 하나님이 없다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성경은 악인이라고 설명을 해요. 왜냐하면 이 천지를 주관하시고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마땅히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못하는 것, 그것 자체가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어서 죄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는 삶을 죄인이라고 아예 규정을 짓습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다면 그건 역시 어, 악인이 되겠죠. 어, 오늘 말씀 오십삼 편의 내용은 짧습니다. 육 절까지밖에 안 되지만 아, 이 내용 속에서의 이 시의 구조를 좀 살펴보면 일 절은 악인의 세계관을 어, 설명하고 육 절은 마지막 육 절은 의인의 세계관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절과 삼 절은 이 악인으로 말미암아 선한 사람들이 사라지고 이 오십삼 장 오 절에는 악한 사람들이 사라집니다. 그 사 절 중간에는 악인들이 의인을 핍박한다는 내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현실, 우리의 눈에 비춰지는 이 세상의 삶을 기준으로 보면 악인들이 득세하고 악인들이 의인들을 핍박하는 그런 형국에 놓여진다는 거예요. 아, 그렇지만 결국은, 결국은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하나님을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의 법칙 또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신 하나님의 기준 때문이에요. 그 기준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아, 마땅히 심판을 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멸망시키셔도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아, 이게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만해서가 아니라 정말 은혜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구원해 주시기로 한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당장 눈앞에는 악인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아무것도 답을 내릴 수 없는 절망감이 있을지라도 마지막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 심판은 누구도 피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악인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지금은 심판을 당했어요. 다윗이 그렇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든 간에 지금은 누가 봐도 심판을 당한 거예요. 그 심판은 어, 명확하게 죄로 인한 겁니다. 다윗이 어려움을 겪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든 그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범죄함으로 어, 지금 이러한 경우, 물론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는 경우는 억울하죠. 억울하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것은 억울하지 않아요. 그건 지극히 마땅한 겁니다. 멸망당하지 않은 것이 오히려 더 감사할 정도로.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답이 보이지 않는, 그래서 왜 하나님 우리를 버리시나이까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는 자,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선을 행하는 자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자들, 그들은 지금 이 시인의 고백에 의하면 왜 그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하냐면 심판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의인들 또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함에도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아요. 만약에 그들의 하나님이 있다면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억압할 때 그들의 하나님이 어, 억압하고 대적하는 자들을 심판해야 마땅한데 심판하지 않으시니까 하나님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아, 성경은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도무지 알지 못하는 자로 설명을 합니다. 아, 참 아이러니한 일이지만 어, 교회를 오래 나가고 어, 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을 아는 걸까요? 하나님을 아는 방법은 꿈이나 계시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야 돼요.
그런데 신앙의 연수는 긴데 도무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라고 하면 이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을 믿는다 했어요. 근데 그들의 모습을 펼쳐놓고 보면 과연 하나님을 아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을 알면 이렇게 행할 수 없다라는 것이 시인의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너희들이 그 악인들에 의한 핍박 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처럼 되어버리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를 찾으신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지혜로운 자는 이 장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로 설명을 했고 오십삼 편에서는 선을 행하는 자로 설명을 합니다. 이 선이라고 하는 것은 착함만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 또 하나님의 뜻을 지켜 행하는 자, 그가 지혜로운 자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께서 지금은 악인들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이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이며 아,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위로하시고 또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시의 고백입니다. 세상은 어, 악인들이 많다 보니까 악인들의 뜻에 따라 어, 움직입니다. 어, 그래서 진실을 감추고요. 또 오히려 의롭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이렇게 소외시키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우리가 계시록에서 보는 것처럼 어, 우리가 지금 사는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지만 계시록에 등장한 가장 그 핍박이라고 하면 핍박이 뭐냐면 경제권을 박탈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을 믿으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 그들이 마땅히 누려야 될 기본권이나 이 경제에 대한 권을 박탈시키는 거예요. 이게 악인들의 끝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하든지 어, 세상을 섬기도록, 세상 가운데 살아가도록 그들이 이 믿는 자들을, 이 교회들을 핍박한다라고 하는 설명을 해줍니다. 아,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되면 정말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마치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목숨을 걸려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만 목숨을 걸 수 있어요. 어, 호기로 목숨을 거는 일은 불가능하죠. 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만 우리가 목숨을 걸고 믿을 수 있게 되겠지요.
아, 이 믿음의 사람들, 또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아, 특별히 이 다윗이 딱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 불의하게 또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그 가운데서도 찾는 자들을 도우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넘어질 수 있고 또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룟 유다는 죄를 뉘우치는 것에 끝났어요. 아, 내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죄의 뉘우침에는 구원이 없어요. 아, 뭐, 아, 안 하니만 못, 그러니까 안 한 것보다는 분명히 나아요. 뉘우친 거 잘했지만 뉘우치는 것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회개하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죄값을 스스로 감당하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 죄를 끌어안고 죽는 거 원하시지 않는다고요. 그럴 수밖에 없더라도 누가 봐도 가룟 유다는 제자가 될 수 없고 사도가 될 수 없다고 해도 베드로는 더하지 않았을까요? 더하면 더했지 세 번씩이나 대놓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 아니에요? 그러면 누가 봐도 아, 뭐 대표는 대표는 뭐 고사하고 제자가 될 수 없죠. 사도라고 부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사도로 세우시잖아요. 누가 봐도 베드로를 무시할 수 없게끔 사도행전에 보면 왜 굳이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냐고요. 그 많은 뭐 요한이 갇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시고 베드로를 감옥에서 풀어주시고 하는 이 내용들을 보면 누가 베드로를 사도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냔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실 거라는 거예요. 누가, 누가 뭐라고 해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누가 바울을 사도로 인정을 하겠냔 말이에요. 그러나 바울이 행하는 것, 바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바울이 사도라는 것을 맞게 인정하게 하시잖아요. 그것처럼 뉘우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을 원하신다는 거죠. 지금도 어, 다윗 스스로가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다윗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에 대한 대가를 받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그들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역사를 통해서 어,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역사를 통해서 어, 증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의 하나님이 지금의 하나님이 아니시더냐라고 하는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어, 의인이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찾고 그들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오십삼 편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에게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하나님 분명히 선히 인도해 주실 것이며 저희들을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며 우리를 하나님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